블루투스 이어폰, 이제는 선택이 아닌 필수인 거 아시죠? 그 중에서도 가볍게 착, 흔들림 없는 착용감과 함께 원음 그대로의 강력한 사운드를 자랑하는 삼성 갤럭시 버즈 쓰리 프로가 블루투스 이어폰 시장의 최강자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구천 개가 넘는 상품평에 한 달간 팔천 명 이상 구매하는 엄청난 판매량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시간 낭비하지 않도록 제가 온라인을 뒤지고 뒤져서 오늘 절대 놓쳐서는 안 될 역대급 할인 정보까지 가져왔는데요. 현재 무려 십만 원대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갤럭시 버즈 시리즈 중에서도 최고의 스펙을 자랑하는 버즈 쓰리 프로를 이렇게 놀라운 혜택과 함께 내 손안에 넣을 수 있는 기회라니, 이건 정말 무조건 구매해야 하는 최고의 타이밍입니다. 쿠팡은 할인율이 매일 달라지는 거 아시죠? 지금은 무엇보다 스피드가 생명입니다. 예고 없이 할인이 종료되거나 다른 사람이 먼저 구매해 품절되기 전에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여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놓쳐서는 안 될 역대급 기회를 무조건 잡으세요. 지금 사는 게 맞나 하고 잠깐이라도 고민하는 순간 여러분은 역대가 기회를 놓치실 겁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이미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 먼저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삼성 갤럭시 버즈 쓰리 프로는 현재 실시간 즉시 할인을 무려 십일만 오천 원이나 하고 있으며 여기에 쿠폰 할인 만원과 마지막으로 카드 할인까지 구천 원 추가로 더 적용받아 무려 역대가인 십팔만 오천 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삼십만 원이 넘는 삼성의 최고 블루투스 이어폰을 앞자리가 바뀐 단돈 십만 원대로 득템할 수 있는 완전 울트라급 초대박 할인 꿀정보. 남들 모르게 무려 반값에 가까운 할인을 받을 수 있는 이 엄청난 기회를 정말 놓치실 건가요? 가격이 또 오르기 전에 더보기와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아직 할인 중인지 지금 바로 확인해보시고 다른 사람이 구매하기 전에 먼저 빠르게 선점하세요. 그럼 지금 역대급 할인을 하고 있는 삼성 갤럭시 버즈 쓰리 프로는 어떤 제품일까요? 무엇보다 이어폰은 음질이 매우 중요하죠. 갤럭시 버즈 쓰리 프로는 듀얼 드라이버와 고해상도 오디오 지원 덕분에 고음은 맑고 청아하게, 저음은 깊고 풍부하게 재현됩니다. 또한 에이아이 기반 노이즈 캔슬링 기능은 이 제품에 빼놓을 수 없는 자랑입니다. 도시의 소음과 카페의 웅성거림 등 주변 환경을 자동으로 감지하는 것은 물론 심지어 바람 소리까지도 깔끔하게 차단해주는 최적의 노이즈 캔슬링 모드를 적용하여 중요한 통화나 음악 감상을 할 때 완벽한 집중이 가능합니다. 무엇보다 가장 큰 장점은 이어폰이 귀에 딱 맞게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인체 공학적으로 설계되었다는 것인데요. 이렇게 귀에 안정적으로 고정될 수 있게 도와주는 디자인 덕분에 장시간 착용에도 불편함 없이 편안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 성능과 충전 기능 또한 뛰어난데요. 갑자기 급하게 충전이 필요할 때도 고속 충전 기능 덕분에 단 몇 분 만에 충전으로도 상당한 사용시간을 확보할 수 있어 언제든지 끊김없는 음악 감상이 가능합니다. 무엇보다 아이피 등급의 방수 기능을 갖추고 있어 운동 중 흘리는 땀이나 가벼운 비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더 많은 장점들이 있지만 다 말하자면 끝이 없기 때문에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여 더 많은 정보를 만나보세요. 혹시 구매를 아직도 고민하고 계신가요? 삼성이라는 이름만으로 모든 것을 증명해주는데 이건 망설이는 게 무조건 손해죠. 단순한 음향기기를 넘어선 갤럭시 버즈 쓰리 프로를 스마트 라이프의 동반자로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게다가 지금은 역대급 할인까지 하고 있으니 놓쳐서는 안 될 최고의 타이밍입니다. 혹시나 지금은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 있으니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여 확인해 보시고 저에게도 알려주세요. 다른 사람들이 나보다 더 빠르게 구매해 품절되기 전에 지금 당장 서두르시기 바랍니다. 시간을 아끼면서 남들보다 더 현명하게 쇼핑하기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스마트한 쇼핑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